아니, 근데 너네가 공부 좀 안 하는 거라고 생각 안 해봤나?
맞아요.
해도 안 되는 영역이에요, 거긴.
왜 안 해보고 안 된다고 하지?
우리는 해도 안 되는 영역인데.
일단 해라니까.
그 이제 오늘부터 시작할 거예요.
이씨, try도 안 해놓고 그러면 안 돼.
그래서
어, 어, 좋은 생각이다, 진짜.
저 오늘부터 하려고요.
때문에 가방이 무거워가지고.
하려고 얘들아, 오늘 프린트는 나연이 없다 하니까 일단은 어차피 시간도 별로 없어서 팔십팔 쪽 있죠? 책 좀 꺼내주세요. 채점 안 된 친구 수인 혹시 그거 셀프 채점해서 가지고 올래? 그냥 차라리 써오는 걸로 할게요. 팔십팔 쪽이고요. 우리 팔십팔은 같이 풀었나?
우리
예.
어디까지 같이 했더라?
팔십구에 십 번까지인가 같이 했던 것 같은데.
십일 분부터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얘 꼬라지 보니까는 십 번까지 한 것 같거든요.
예.
그러면은 십일 번에 맥켄지 운동 한번 볼게요. 맥켄지 운동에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뭐랑 뭐가 있대요?
Press up,
Press up, back bending.
Press up이랑 backbending이 있다, 그쵸? 자, while 뒤에 이거 틀리면 진짜 죽여버리고 싶을 것 같은데 앞에 거예요, 뒤에 거예요?
backbending. 앞에
뒤에 거 while
뒤에 거요.
뒤에 거요.
뭐라고?
<laughs> 앞에 거래.
아, 뒤에 거. 아, 예, 아니 두 번째 거 봤어요.
음, 그죠.
아,
이거 분사구문이 정신 차려야 돼요. While lying on your stomach. 배로 누워있는 동안에, 그러니까 엎드려서 누워있는 동안에, 자, 손을 어디다가 두라고? 진짜 개 많이 나왔는데, 손을 어디다 둬?
어깨 밑에.
어깨 밑에 두고, 그리고 천천히 elbow를 펴요. 그리고 밑에 하체 부분 어떻게 해요? 뭐 된 상태로? Relaxed 된
스드.
Third
상태로 냅둬요. 다시 분사구문 나왔다. 그치? While raising your back. 자, 등을 올릴 거예요. 어떻게? 최대한 많이. 그리고 나서 다시 뭐 하라고요?
to hold
이완을 해요. 그리고 나서 return to the starting position 돌아가. 그러면 only raise your back. 그 다음에 기역에 들어갈 말 먼저. 아이고. 너무 왔다 갔다 하네. 기역에 들어갈 말은 그래서.
as well as 잘.
뜻은요?
응?
예?
As far as 아니.
As well의 뜻 쓸게요. 잘 아니야. 규민아, as well 은
아, 만큼. 만큼 아니에요? As well이.
마찬가지로.
예.
As well as는 뭐뭐 마찬가지로. 그럼 최대한 아니야. 최대한 그 고통이 버틸 만큼 아니야. 그래서 최대한이 영어로 뭐게?
As
니네 맞다. As far as고.
Far as.
그럼 뜻 좀 as soon as는?
곧.
곧.
곧 as 에이셉이라니까 ASAP 할 때 그거 최대한 빨리란 뜻이고요. 곧. 그 다음 as well as 뭐뭐 마찬가지. 일단 답은 그러면 일, 이 번 중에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perform 그걸 열 번이나 하고 하루에 한두 번 정도 하래요. 이제 backbending 볼게요. 니네 들어갈 말. 아, 이거 틀리면 진짜 이것도 사람 아니다.
While.
그치? While 그럼 답 정해졌네.
일 번.
십의 일일 것 같아요. While standing 서 있는 동안에 손을 둬. 손을 어디다 두기로 했지?
허리.
허리에 두어요. 그리고 나서 slowly bend backward 뒤로 이제 굽힐 거예요. As far as 뜻이 뭐라고?
뭐만큼?
뭐만큼 최대한의 뜻이야.
만큼.
최대한 as far as possible 가능한 최대로 한번 해봐라. 그리고 나서 C에 앞에 거 뒤에 거? 앞에 거인
앞에 거.
앞에 거요.
이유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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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 이걸 모르면 어떡해.
앞에 거요? 아, 예, 앞에 거요.
어, 앞에 거인 이유?
Hold.
Hold 왜?
이거 그거 그 분사구문 병렬.
명령?
아, 명령문.
명령문이라서 얘는 입 모양 안 보내만 맞췄다. <laughs> 이러고 있었거든. 명령문이야, 명령문. 명령문이니까 원형 때리면 십일 번에 그럼 답은 뭐죠? 안 보고 있어가지고.
삼.
삼 번이 답이야.
삼 번이요.
그렇게 하면 돼요. 진짜 맞춰야 돼. 이 정도까지는 진짜. 야, 진짜 모고나 변형된 거보다 똑바로 나오는 게 얼마나 고마운 건데, 씨. 어, 나 근데 내가 화면을 잘못 일과 틀었나? 어쩐지 이상하더라. 안 맞더라.
아, 어쩐지.
그 다음에 원래는 나 이거 한 줄씩 시키거든요. 한 사람이 한 줄을, 아, 그러니까 다 푸는데.
뽑기 아니에요, 뽑기.
뽑기 아니, 시간 없다. 안 할 거다. 자, 문서가 십삼 풀게요.
다 떨어져.
십삼에 A부터 C의 형태를 말해주시면 돼요.
Holy crap.
A에 왜 ask 써야 되게?
Ask. Let이 사역 동사여서.
let은 사역 동사니까, 그쵸? 자, 그럼 내용 보면서 가볼게요. 문서 계속 고르면 돼요. 자, 내 직업
예, 영양사.
영양사, let 사역 동사라 뒤에 뭐 써요? 뒤에 원형 쓰면 돼요.
어, 예.
그리고 너한테 질문 하나 하겠음. 이 특별한 음료가 will help 세모치고 reduce에 세모치세요. 자, 본문 보고 있어요. 그 뭐지? 스트레스를 줄여준대요. 그리고 encourage energy 해주고요. 그리고 maintain 저거 모양 어떻게 할까요?
Maintain이요.
그대로 왜 냅두는 이유가 뭐예요?
And 병렬이어서.
and 병렬 앞에 원형 원형 때리니까 어, 이거 할 수 유지할 수 있도록 해준대요. 그러면 what drink am I talking about? 왜 I am 안 하고 am I라고 했어요?
아, 음...
질문이니까요.
네, 질문일까요?
그쵸? In fact, 사실 이 마법의 음료수는요. Something that you all know 뒤에 하트 치세요. 하트 왜 쳤게?
목적어 없어요.
목적어가 없다, 그쵸? 어, 이 다들 네가 아는 걸 거예요. 그것은 바로 뭐다? 이 마술의 음료수는 물이다.
물. Water.
맞아요. 자, do you also want to have nice skin? 피부 좋아하십니? 그럼 뭐 하라고요? 물 마시고요. 물이 뭐래죠?
Drinking.
Nature's own beauty cream. 진짜 자연에서 온 자, 그거 뭐지? 뷰티 크림이래요. 자, drinking water hydrates skin cells. 네, 저 drinking 같은 애들 뭐라고 하게?
분사구문.
분사구문 맞아요. 그래서 C에다가 어떻게 쓸까요?
Giving.
왜 giving이더라? 이거 외워라. 왜 giving이게 사실?
아, 음...
병렬.
병렬이
아, 분사구문.
아닌데. 분사구문.
어, <laughs> 할 말 잃었다.
아니, 분사구문 되는 것 같아.
뭐라고? 어, 이거 분사구문 어제 한 것 같다. 그쵸?
분사구문.
Giving your skin이요. 컴마 뒤면 그냥 ing 때리고 분사구문 하시면 돼요. 맨날 그럴 거예요.
오케이.
뜻은 뭐만 동안이고요. 똑바로 했죠. 자, 그 다음에 자, 그래서 이와 마찬가지 물은 우리 몸에 굉장히 기초적인 대사도 해주고요. 그리고 우리 몸은 칠십 퍼센트가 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문서가 아니고 박서야. 우리 몸은 하루에 물이 얼마나 필요해?
팔십, 백? 아, 백 번 들어간다. 이 리터, 이 리터예요.
How much water? 그쵸? 하루에 이 리터. 그럼 한 달이면요?
상식이죠. 네?
한 달이면요?
육십 리터요.
이런 식으로 바뀔 때도 있어요. 이해한 거 맞죠?
아닌데 육십이 리터일 수도 있는데.
아,
어, 어.
아니, 좀 너무
육십 리터 이상이 필요하다. 약간 이런 식으로. 어, 그런 식으로.
아, 저 a month로 되는 거.
응, 응, 그런 식으로 살짝 바뀔 수 있으니까 똑바로 읽어요. 알겠죠? 똑바로. 쉬우니까 똑바로 읽으시면 돼요.
예.
정신만 차리면 돼. 자, 그러나 many of us, 우리 많은 사람들은 물을 잘 못 마셔. 그래서 마침내 어떻게 되게? Experience dehydration. 뭘 겪을 수밖에 없다.
탈수를 겪어요.
탈수.
탈수 증상을 겪을 수도 있다. 이거 한 번만 적어봐. 한 번만 적어봐 그냥. D, D가 뜻이 뭐라고?
밑으로.
밑으로.
Hydrate.
Dehydration. 못 쓰면 안 돼. 이게 비어 있어도 아, 탈수를 겪겠네가 상상이 돼야 돼. 이런 이유로 we have to drink plenty of water. 충분한 양의 물을 마셔야 돼요. 십사 번 문서 푸세요.
저요? 이 번이요.
음, 한 줄씩 시키거든. 이 번이에요. 뭐 하자 결국은?
물을 많이 마시자.
물 마시는 것은 중요하다.
네.
괜찮죠? 옆으로 가서 십오 번이고요. 박서 시켜야 되지만
규미가 그랬어.
하, suggest 딱 조건 딱 읽어보세요. 일단 조건. 아, 그 뭐지? 표준어로 조건이래요. 자, 조건을 보면 suggest를 딱 봤단 말이야. 뭔 생각 드니?
요주제명.
오케이, 요주제명이고 우리 프린트 오늘 원래 있었으면 봤을 부분 요주제명이긴 해요. 요주제명 힌트, 아니, 포인트는 뭐예요?
Should를 지워요.
그쵸. that 뒤에 should가 날아가서 뒷부분에 동사 원형이 나올 것이다 예상하면서 갈 거고요. 규민이야, 같이 보러 가자.
예? 저, 저도 이거 좀
It I
노상관, 자, how can we?
이상한
아, 알겠어, 규민아. 왜 can we게?
예?
왜 can we게?
의문문이니까.
이니까 맞아. 그럼 우리가 어떻게 물의 섭취량을 늘릴 수 있을까? First of all, 첫째로 저는 당신이 어쩌고고 이거 못 풀면 안 돼요. 규민 씨 할게요.
I suggest
그쵸. 나는 제안한다. I는 suggest 한다. 그 다음에 너도 이거 해야 돼. 이거 그 중요 열세 문장에 항상 들어있는 거야. 난 제안한다.
that that you
뭐고? That you should 날아가고 should 아니 이건 칸수 보고 하는 거긴 한데 칸수 아 칸수 있구나. 그럼 세 보고 해야 돼요. I suggest that you
replace
replace
저 탄산음료 sugary drinks
Sugary drink.
sugary drinks
sugary
뭐뭐와 같은
뭐 같은 뭐뭐 어
sugary 쓰고 있어. 기다려.
어허, 어, sugary drinks such as 뭐와 같은 탄산음료,
Such as juice,
탄산음료.
탄산음료, soft
soft milk. Soft milk 아니고
Wow.
밀크요?
어?
부드러운 밀크?
어, 어?
soft milk였던 것 같은데.
Drinks.
예?
아니 뭐 탄산음료가 어떻게 밀크냐?
아, 뭐 그랬던 것 같은데.
Soft drinks and 혼자 다른 책 읽었다. Soft mills, mills 아 나도 mills라고. <laughs> Soft drinks, soft drinks and
<laughs>
And
어 아까 하드
예?
아까 하드 어,
주스.
주스
주스 replace A with B라잖아. 제 봐봐.
with
어, 저 얘 봐봐. 얘네 나쁜 거를 B 좋은 거로 바꾸라니까 with water이고요.
with water.
세 보세요. 열다섯 단어 맞는지.
네, 였습니다.
만약에 열네 단어로 쓰라고 하면 뭐라고 써야 돼요?
That 지워요.
음.
그쵸. 열네 단어로 쓰라 그러면 that을 지우면 돼요.
오.
알겠죠? 이거 없어도 되는 거라서 I suggest 이런 식으로.
아.
그래서 만약에 열여섯 단어로 쓰라고 하면 어떻게 써야 돼요?
You should까지.
뒤에 should를 집어넣는 거예요. 이건 사이즈 보고 하는 거예요.
헐, 그래?
어.
어이, 벌써 지겹네.
아, 벌써 어렵다.
손간으로 쓰는 거 아니에요. 지겨운 게 아니고 어떻게 하라고. 그냥 조건 똑바로 읽으라니까.
예.
조건 똑바로 읽어요. 내가 제일 싫은 말이 내신 끝나고 문제 안 읽었어요, 쌤. 이따구 소리하는 게 제일 싫다. 돌았나 진짜. 읽으라고 준 문제 왜 안 읽어, 그치?
아,
네.
어, 문제 안 읽었어. 그따구 소리 하면 실수했어. 차라리 낫다. 걔는 그래도 알고 시도는 해봤지. 씨.
그렇군요.
문제 안 읽었어요. 아, 이건 진짜
내가 가는 조건 아니고 틀려.
음, 너네가 앞으로 갈 길에 문제 안 읽을 수는 없어요. 알겠죠? 다 읽으셔야 돼요.
네.
고등학교니까 이제 눈에 불을 켜고 봐야지.
어, 한 번 한 번이 진짜 중요하다.
큰일 나간다 잘못하면.
열두 번 남았어요. 그쵸?
네.
열두 번이요?
삼, 사, 십이.
한 번 그 두 개 빼지잖아요.
다 친다.
삼, 이.
이 학기 안 보잖아요.
이야기 안 보잖아요.
아, 삼 학년 이 학기에 두 번.
네.
그럼 열 번이네요.
열 번.
그럼 벌써 십분의 일이나 한 거네요.
왜 삼 학년 이 학기 때 왜요?
그 시험 안 들어가잖아요.
그때는
대학교.
그때는 대학 쓰니까
내신, 아, 내신한다. 수능이 너무 임박해갖고.
시험을 안 쳐요? 그때?
아니 그 안 들어가. 대,
음,
안 들어가.
대,
아,
그냥 그
대학교.
그냥
대입하지
에이비씨로만 해.
그냥 아무것도 안 해도 돼요?
아니, 실용 영어 뭐 이런 거 하긴 해. 하는데 그냥 뭐, 어,
그냥
원래 그래서 이 학기 때 학교 안 나오던데 그냥.
패스펠만 있어.
맞아.
진짜 학교 안 나와요?
그냥 학교 안, 안 오던데.
아니, 강강유절로 가던데. 아침 일찍 가서 학교 가면 바로 들어서.
들어갔다가 출근만 찍고 나오고.
아니, 밥만 먹고 오는 사람도 있고 아니면은 일, 일 교시만 찍고 나오는 사람도 있고 많아요.
나는 그런 예시 못 본 졌다. 나는 못 봤다. 십육 번이고요.
사 번이요.
한 개씩 집어넣어요, 그러면. 자, 네 가지 우리의 물을 섭취를 늘리는 방법. 첫 번째 규민아 뭐하라?
Cut down.
Fizzy drinks by drinking water. 물을 마심으로써 뭐하라?
Fizzy drinks가 뭐예요?
Fizzy가 톡톡 튀는 이거든. 자, 그럼 정신 차리고.
탄산.
그쵸. Soft drinks랑 같은 말이에요. Fizzy drinks 같은 말이고 이게 센스 있게 같은 말인 거 알아봐야 되고 그 다음에 it water
Enriched.
enriched, water enriched가 뭔데요? rich만 봐도 알겠다.
부유한.
물이 부유하면 좀 이상하잖아요.
물이 많은.
고급진.
물이 고급진,
Rich가 고급진 아니에요?
풍부한, 그쵸?
물이 많은.
많은 많은, 그쵸? Water enriched food, 음식, 아, 물이 많이 들어간 음식을 먹어봐. 예를 들면 어떤 거?
Fruits,
Fruits, vegetable,
채소나 야채 같은 것, 아, 야, 과일이나 야채 같은 것들이 너에게 뭘 줄까? High percent of,
비타민,
vitamin,
그쵸?
바이타민,
Vitamin, vitamins. 그 다음에, 그쵸? 그 다음 bring a
링어.
water.
어,
bottle, 그쵸? 물 한 병씩 꼭 가지고 다녀라. 그 다음 make,
Fruity가 틀리지 않았어요?
그쵸?
메이크.
진짜요?
과일적인 물이 말이 안 돼요.
아닌 거 아닌 것
과일적인 물이.
과즙.
같은데?
아니에요, 맞아요. Fruity water. 아니, 뭘 넣으라 그랬어요, 그래서. 뭐 넣어 먹으라 하지 않았어요?
Herb,
그죠? Herb나, 그쵸? 아니면 berry 같은 걸 먹으라고 했으니 fruit water, 과일 향이 나는 물을 먹을 건데 when you want to something more than plain 뜨더래요.
herb,
Plain 요거트, plain. 뜻.
무.
저지방?
무설탕.
다 틀렸어요.
Plain. 아무것도 물 아니에요?
Plain 떠먹는 거.
Plain의 뜻이 평평한이고요.
아,
아니요? 그래요?
내지는 사람한테 쓰면 못생긴이고요. 맛으로 치면은 무맛이에요.
오,
무맛.
그러면 plain water가 뭘까?
무맛 water.
무맛.
그냥 맹물.
그냥 water.
그냥 물.
맹물.
원래 water가 근데
어.
아, 그,
plain
근데
아, 그래서
아니에요?
water
맹물.
plain 요거트가 이렇게
자체가, 그러니까 water 자체가 plain이야.
어, 어, 아, 맹, 그러니까 그냥 아무 맛도 안 나는 거.
평평한 거예요? 아, 그래서 plain 요거트요?
그냥 원래 요거트의 맛인 거지. 본연의 맛.
아, 맛없던데 그거.
그럼 자, 알겠어. 본연, 그러니까 맹물, 맹물을, 맹물을 뭐로 하고 싶으면 맹물을 뭐 하고 싶다? Fruity water로 바꿔라.
맛있는 물.
그럼 답은 없겠네요.
아니요.
본문에 언급되지 않은 게 있어요. 어디 쓸게요?
Plain water요.
Butter. C?
아니, 물 같은 본문
어? 아니다.
Plain water
읽지 않았나 우리?
네.
처음 보지 않아요?
사 번.
Fruity? Fruity 나오나?
아, 비,
Berry.
저, 저 반대가 돼야 되는 거
vitamins.
그래, 비타민 얘기 언제 나왔는데?
어? 비타민 이야기 안 나왔었어요?
미네랄 들었다고 했지. 무기질이랑 비타민이 같나?
아.
오.
아, 이거.
미네랄이 무기질이에요.
아, 여기 위에 있는 거 찾으라는 거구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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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미네랄이랑 비타민이랑 같나?
아니, 다르죠.
다르죠.
그러니까.
미네랄.
에비앙 미네랄.
얘입니다.
미네랄이 비타민보다 다 과학 용어잖아.
응? 다시 다시 뭐라고 뭐라고요?
그래서 틀린 거야.
미네랄이 비타민이랑 다 과학도요.
미네랄이랑 비타민이 다 과학 용어니까 틀린 것 같아.
빡소리야.
개 쌉소리 하고 있네.
<laughs> 그럼 니는 수학 못하면은 저 번호 못 읽으니까 못 풀어?
미, 미네랄이어가지고.
아니잖아.
개찐따 같은 소리 하지 마 진짜.
와, 기위 진짜 개찐따 같다.
<laughs> 진짜 너무 찐따라서 지금. <laughs> 너무 찐따다. 자, 잘 자래, 잘 자래, 잘 자래, 잘 자래.
규민 씨.
Have a nice day.
천이 할게요. 자, 난 피터고요. 자, 나는 뭐 하는 사람이에요?
음, 수면 전문가.
수면 전문가. 자, your preferred 뜻은요?
선호하다.
선호하는 너의 sleeping position이 뭘 할 수도 있다고요? Influence the quality of your sleep. 당신의 잠의 품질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다예요. May 써도 돼요. Discover. 그래서 네가 제일 좋은 적합한 자세를 찾아봐라. And the ones. 근데 ones가 뜻하는 것은
부정대명사.
를 물어보는 거 아니고 그걸 지칭하는 게 뭐냐고요.
음, best,
부정대명사 맞는데.
음,
best position.
포지션이라고 말하면 돼요.
스.
s까지 붙여야 the ones가 맞아요. 네가 피하고 싶은 베스트면 더 안 맞겠네. 네가 피하고 싶은, 그러니까 딱 진짜 positions예요. 네가 피하고 싶은 자세들을 찾아봐. 제일 좋은 건 어떻게 자는 거게 천?
제일 좋은 거.
냉.
네?
등을 기대고.
맞아요. 등으로 자는 거예요. 그래서 if you 그쵸.
이거 틀렸어요.
if 쪽에 뭐 써야 돼요? 현재 써야 돼서 will을 지우면 되겠죠.
현재요.
If sleep 만약 이거 하잖아. 그럼 you will이야. will 여기 붙어야 돼. 목이랑 등이 덜 아플 거다. 왜냐하면 척추가 쭉 뭐 해질 거니까?
펴요.
쭉쭉 펴질 거니까. When you're sleeping 잘 때. 그리고 등으로 자잖아. Can also prevent wrinkles. 뭘 막아줄 수도 있다?
주름.
주름도 막아준대. 왜냐면 nothing is pushing against your face. 얼굴 반대 방향으로 뭔가 너를 밀어내는 게 없을 거니까.
누르죠.
Disadvantage 뜻은요?
단점.
단점이고요. 혹시나 이렇게 돼 있으면 advantage라고 돼 있으면 우리 뭐라고 센스 있게 고칠 수 있으면 되게?
This.
Dis라고 바꿔주면 돼. 그러니까 어색한 거 문맥상 이상한 거 찾으라고 이렇게 바꿔서 쓸 수 있으면 돼요. 요 정도예요, 난이도는. 그래서 자, 이 자세의 나쁜 점은 뭐게? 몇몇 사람들을 뭐 한다는 거? 더 코를 많이 곤대. 그래서 이 자세 제일 좋은 베개는
Soft
말랑이 베개. 그렇죠. 근데 이 목표는 뭐냐면 목이랑 이걸 뭐 한 상태로 하는 거예요? 너무 이렇게 많이 안 해가지고 잘 이게 잘 지지되는 거죠.
지지.
그 다음 좋은 자세는
그 다음 side side
Sleeping. Side.
옆으로 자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왜? 옆으로 잤을 때 장점은?
코골이
그쵸.
코를 안 골아요.
줄어요.
코를 안 고는 거 아니에요. 정확하게 덜 고는 거.
덜 골아야 돼요.
이거 오엑스 많이 나와요. 코 안 고는 거 아니고 덜 고는 거고요. Allow 무슨 동사예요?
사역.
아, 오투.
고맙습니다. allow to 동사라서 그래서 to keep을 써야 돼요. 척추를 상대적으로, 왜 상대적으로 넣었을까요? 저쪽이 확실히 펴주니까 얘는 다른 자세들보다는 상대적으로 좀 덜 많이 펴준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 근데 you may develop more wrinkles. 뭘 할 수 있다? 사실 옆으로 자면 주름은 더 생길 수 있다.
주름.
오늘 진짜 바로 자야지. 자, 여기서 <laughs> 완벽한 자세는? 아니, 완벽한 베개는?
띠, 두툼한 거.
Thick one. 아까는 뭐가 좋댔죠?
말랑.
얘는 소프트한 게 좋은데 이번에 두꺼운 게 좋아요. 왜냐면 어디를 채워야 되는가 옆으로 잤을 때 요 어깨 공간을 채워야 되잖아요.
어깨.
그쵸? 그래야 이게 충분히 잘 지지될 수 있을 거니까요. 그래서 천십칠 번에 답 뭐 골랐어요?
칠 번이요?
음?
음,
지금 풀어요?
아니요.
근데
이 번.
이 번 맞아요. 이거 뭐로 쓰였어요?
틀렸어요, 저기.
그쵸? 캥거도 아니에요. 즉시잖아요. 우리는 쭉쭉 뻗은 거 이런 거 원해야 되는데 이거 좀 이상하잖아요. 그쵸? 다음에 십팔 번 보러 갈게요. 십팔 번에 천아 뭐 골랐니?
삼 번이요.
아, 아까 말했죠. 조건문이 if 쪽에 현재 쓰라고 했어요. 그 다음 십구 번에는 읽어야 되나? 봅시다. 십구 번 혹시 뭐 골랐어요?
저요?
응.
사 번.
답의 근거는요?
몰라서 찍었는데.
야, 찍는 건 사진만 찍어야 되는 거 아닌가?
일 번.
야! Large pillow는 들어보지도 못했다. 본문에 나오지도 않지 않나?
예, 맞습니다.
<laughs> 최악이다 이게. 사 번, 오 번이 진짜 최악이에요. 그래도 들어본 거 골라야 되지 않아요?
이 번.
얘나 얘나.
일 번, 일 번.
삼 번.
일 번 아니야?
Thick one이라 했지 않아?
난리 났네. 자, 문제 읽어라. 자, stomach sleepers. 뭐 누구한테 stomach sleepers 뭐 한 사람?
배로 눈 자는 사람.
배 아픈 사람.
엎드려서 자는 사람한테 좋은 베개를 찾아야 되잖아.
저건 아니잖아.
그럼 엎드렸을 때 자세로 찾아보면
왜 아무거나. Thin one.
여기 줄 거야. Thin one. 얇거나 아니면 아싸리 안
거나
없거나.
베는 게 낫다니까 일 번이죠. 납작이 베개. Flat.
근데 얇은 거랑 평평한
평평한 게 얇은 거지.
납작한 거. Flat한 거.
소프트면 이런 게.
Flat tire. 타이어 터졌을 때. 그래서 일 번입니다.
아, 나 개똑똑해.
어, 잘 풀었다. 이렇게 푸는 거에 좋은 거예요. 얘가 얘인지 알아볼 수 있는 게 능력이거든요. Paraphrasing이 핵심 능력이고요. 그러면 우리 정말 안타깝지만 문장 다섯 개만 좀 더 해올까요? 문장 다섯 개 더 해오고 다 약간만 더 풀어올게요. 혹시 안 풀린 사람 있으면 구십사 쪽까지 확실히 푸셔야 되고요. 약간만 더 풀게요. 구십육 정도만 풀어올래요. 약간만.
예, 다 풀었다.
다 풀었어요?
예.
더 풀어볼게요. 문제부터 진짜 많거든요.
가자.